안녕하세요. 주식하는 누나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도 투자 인사이트를 넓히기 위해 찾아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오늘은 첨단 전자부품과 유기발광 디스플레이 산업의 중심에 있는 핵심 기업 비에이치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글로벌 스마트기기 성장의 한가운데에서 기술력과 수익성을 동시에 잡은 기업이죠. 고객사와의 기술 협력, 유기 발광 디스플레이용 연성 인쇄 회로 기판 시장에서의 독보적 점유율, 그리고 전기차와 인공지능 기기라는 새로운 성장축까지 오늘 이 시간 집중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중요한 뉴스 하나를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증권사에서 비에이치에 대해 예정된 turnaround라는 분석을 내놓으며 주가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분석에 따르면 비에이치는 OLED 탑재 확대와 연성 인쇄 회로 기판 단가 상승이 맞물리면서 내년부터 본격적인 수익성 개선이 가능하다는 평가입니다. 특히 글로벌 주요 고객사의 노트북, 태블릿 제품군이 오엘이디로 전환되는 흐름이 가속화되면서 비에이치의 에프피씨비 수요가 크게 증가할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이 뉴스가 의미하는 점은 비에이치가 기술 트렌드 변화, 특히 OLED, 슬림화 폴더블 기기 등에 부합한 제품을 공급하고 있다는 점과 단순한 물량 증가뿐 아니라 고부가가치 제품으로의 전환이 예상된다는 점과 수주에서 출하에서 매출로 이어질 때 구조적 개선이 가능하다는 기대가 생겼다는 점입니다. 그럼에도 조심해야 할 부분도 있습니다. 신제품 출시 일정이 내년 하반기부터 본격화될 것으로 언급된 만큼 아직 매출과 수익에 실질적으로 반영되기까지 시간이 남아있다는 것을 조심해야 할 것 같네요. 제가 영상에서 전부 다 보여드리지 못한 실시간 뉴스, 기관 수급 및 차트 포인트들을 무료 정보방에서 완전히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요즘처럼 종목별 변동이 큰 시장에서는 하루만 잘못 들어가도 손실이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직접 정리한 기업 분석 피디에프 파일과 핵심 리포트 요약본도 정보방에서 매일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저의 관점에서 보이는 급등 예상 종목도 전달드리고 있으니 정확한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꼭 오셔서 확인해 보세요. 결제 요구하지 않고 진짜로 정보만 나누는 방이니 댓글 고정 링크에 있는 설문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차트를 보고 간단히 차트 흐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비에이치 주가는 단기 하락 추세 속에서 십일월 십구일 저점 자리인 약 일만 오천 원대에서 기술적 반등을 시도했지만 아직 눈에 띄는 추세 전환 신호는 나타나지 않은 상황입니다.
오일선과 십일선이 모두 하향 꺾여 있고 주가가 그 아래 위치해 있다는 점은 단기 매수세가 아직 강하지 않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저점 부근에서 거래량이 조금씩 유입되고 있고 이전 저점 대비 거래량이 줄어들며 매도 압력은 약해지고 있다는 점은 긍정적인 부분입니다. 현재 가격대는 과거 지지받았던 영역과 겹치는 구간이라 여기서 추가 밀리지 않고 일만 육천 원 선 위로 안착하는지가 중요한 관전 포인트입니다. 만약 거래량을 동반한 양봉이 나오면서 오일선 위로 올라가는 흐름이 만들어진다면 단기 반등 시그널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은 추세 하락 구간 안에 있기 때문에 반등보다는 만 오천 원대 이탈 여부를 먼저 체크하는 게 더 중요해 보이고요. 실적이나 수주 계약 같은 뉴스 모멘텀이 나와줘야 의미 있는 상승 흐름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정리하면 지금은 무리한 접근보다는 하락 추세가 마무리되는지 저점 지지 여부를 확인하는 구간이고요. 만 오천 원 초반 지지가 유지되면서 단기 이동평균선을 돌파하는 양봉이 나오는지 그것만 체크해도 충분한 구간입니다. 이 구간에서 기다림이 필요한 타이밍, 성급하지 않게 시장의 방향을 지켜보는 것이 중요해 보입니다. 비에이치의 가장 중요한 성장 동력은 글로벌 주요 고객사의 신제품 출시와 직결된다는 점입니다. 연성 인쇄 회로 기판이라는 이 핵심 부품은 접히고 휘어지는 스마트폰 내부에서 전기 신호를 전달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고화질 디스플레이와 슬림한 폼 팩터를 구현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부품이기 때문에 스마트폰, 태블릿, 스마트워치, 브이알 기기 등 모든 첨단 기기 안에서 비에이치의 기술은 필수 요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작년도 아이폰을 포함한 주요 프리미엄 스마트폰의 신제품 발매 시기는 비에이치에겐 곧 수주와 실적의 모멘텀으로 연결됩니다. 실제로 주요 고객사의 연간 판매량 전망이 올라갈수록 비에이치의 실적 기대치도 함께 상승합니다. 유기 발광 디스플레이용 연성회로 기판 시장에서는 비에이치의 위상이 더욱 확고합니다. 디스플레이와 메인 회로를 연결하는 이 부품은 고집적 고정밀 기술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높은 수율과 안정적인 양산 능력이 필수입니다. 비에이치는 이 분야에서 독보적인 품질과 높은 신뢰도로 글로벌 시장에서 매우 높은 점유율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베젤을 최소화하고 화질을 향상시키는 추세가 이어질수록 이 기술의 중요성은 더 커지고 그만큼 높은 마진을 확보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여기에 전기차 디스플레이, 차량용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같은 전장 부품 시장으로도 알에프피씨비 공급을 확대하며 적용 범위를 꾸준히 넓혀가고 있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수 있는 부분은 신규 성장 동력입니다. 전기차 배터리 관리 시스템, 자율주행 센서, 대시보드 디스플레이, 심지어 인공지능 스마트기기 내부에서도 연성 인쇄 회로 기판은 필수적으로 사용됩니다. On-device 인공지능 기술이 스마트폰과 웨어러블 기기에 확대되면서 기존보다 훨씬 고성능, 고집적화된 알에프피씨비 수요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비에이치는 이런 고난도 제품 대응력이 높기 때문에 전장용 연성회로 기판 시장에서도 매우 중요한 성장 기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수익성 측면에서도 의미 있는 변화가 진행 중입니다. 단순 기판보다 고부가가치 유기 발광 디스플레이용 알에프피씨비, 전장용 기판 매출 비중이 확대되면서 영업이익률이 꾸준히 개선되고 있습니다. 또한 베트남 등 해외 생산기지가 늘어나면서 원가 절감과 공급 안정성까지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글로벌 고객사 가까이에 생산시설을 두면서 양산 효율성은 더욱 높아졌고 현지 대응력이 강화되면서 장기 공급 계약 확보에도 유리한 환경을 구축했습니다. 경쟁 환경을 보더라도 비에이치는 기술력과 생산 안정성 그리고 고객사와의 전략적 관계라는 세 가지 측면에서 뚜렷한 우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유기 발광 디스플레이 패널을 사용하는 기기가 스마트폰을 넘어 태블릿, 노트북, 차량용 디스플레이까지 확장되면서 시장 자체가 커지고 있고, 특히 북미 고객사의 신제품 사양이 고도화될수록 비에이치의 진입 장벽은 더욱 높아집니다. 결론적으로 비에이치는 단순 부품사가 아니라 글로벌 유기 발광 디스플레이 성장의 핵심 기술을 공급하는 핵심 value chain 기업입니다. 스마트폰, 에이아이, 전기차, 웨어러블, 그리고 차량용 디스플레이까지 적용 범위를 지속적으로 확장하며 안정성과 성장성을 동시에 유지할 수 있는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앞으로 투자 관점에서 가장 중요한 체크 포인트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글로벌 주요 고객사의 신제품 출시 일정과 판매량 전망. 둘째, 전장용 연성 인쇄 회로 기판 신규 수주 관련 뉴스. 셋째, 해외 생산 능력 확대와 수익성 개선 흐름입니다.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의 투자 전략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저는 다음 시간에도 더 깊고 정확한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요즘 시장에서는 누가 더 빨리 정확한 정보를 얻느냐가 수익을 좌지우지합니다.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에서는 단순한 추천이 아니라 기관 수급 흐름, 실시간 뉴스 해석, 차트 급등 신호 포착 지점까지 매일 정리해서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특히 제가 직접 만든 기업 분석 리포트, 실적 전망 정리표, 차트 핵심 포인트 요약본까지 멤버분들께는 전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데 이건 정말 혼자 보기 아까운 자료라서 꼭 받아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가 시장에서 유심히 지켜보는 관심 종목들도 매일은 아니지만 핵심 구간이 왔다 싶을 때는 정확하게 짚어서 공유해드립니다. 괜히 매일 종목 나열하는 방이 아니라 진짜 의미 있는 자리에만 알려드려요. 아래 댓글 고정 링크 눌러서 설문 참여만 하시면 바로 초대 연결되니까 부담 없이 들어오세요. 비용 없고 광고도 없고 필요한 정보만 정리해서 드립니다. 놓치면 뒤늦게 아쉬운 시장입니다. 빠르게 정확한 정보 지금부터 받아보세요. 보고 듣고 이해하는 투자, 주식하는 누나 채널이었습니다. 성투하세요.